네, 반갑습니다. 시심 아침 묵상설교 오늘 오 일차 삼월 팔일입니다. 어, 어느덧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개척하고 아침 묵상설교를 이렇게 올리기로 하면서 이렇게 오 일차가 지났는데요. 어, 이제 조금 <laughs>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아침마다 함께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을 토대로 함께 기도하는 것이 참 기쁜 일이라는 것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읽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읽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네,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장소를 이동하십니다. 자, 이전까지, 자, 오늘 본문 앞에 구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계셨어요. 여기가 이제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여기에 계셨었는데, 자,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을 떠나서 유대 지경과 요단 건너편으로 갔다고 되어 있는데, 거기 어디냐면 바로 이쪽입니다. 요단강을 이렇게 건너서 예수님께서 페레아 지방으로 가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디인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얼마 전에 세례 요한의 목을 참수했던 잔인한 통치자 헤롯 안디바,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지금 여기로 가신 거예요. 자, 근데 왜 세례 요한이 이곳에서 죽었죠? 그 시발점이 뭐였냐면 헤롯 안디바의 이혼 후 근친상간을 세례 요한이 지적함으로써 어떻게 됐죠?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하잖아요. 자, 바로 이곳에서 지금 오늘 본문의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자, 바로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의 그림입니다. 자, 다음 컷으로 가면 바로 이 장소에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뭐 이렇게 정중하게 묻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요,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데, 여러분 이 질문의 의도가 무엇일까요? 어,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정말 궁금해서 질문할 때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공격하기 위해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질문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의 질문의 의도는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넘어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은 사실은 나쁜 질문이죠. 바리새인들은 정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례 요한이 안디바의 이혼 후 근친상간을 지적한 바로 그 지역에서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헤롯 안디바에게 처형당하기를 바라면서 이혼 문제를 가지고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과 이 바리새인의 이 대화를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바리새인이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모세가, 왜냐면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모세는 영웅이었거든요. 자, 모세가 율법 신명기에서 어떤 사유가 있으면 남편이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버려도 된다고 했는데, 왜요? 자기들이 볼 때는 모세가 최고거든요. 그 모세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자, 그러면 예수님의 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성경책을 가지고 계시다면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피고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읽어볼게요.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남편입니다. 남자입니다. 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으면, 자, 그는 누, 누굴까요? 여, 여자죠. 아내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으면 남편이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에게 줘서 버려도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 당시 사회 분위기를 알아야 되는데, 이 당시에 있어서 이혼의 주도권은 철저하게 남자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에게는 이혼의 주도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이혼한다고 하면 여자는 따를 수밖에 없는 사회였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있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이 우리가 보통 여러 번 남편을 바꾼 부정한 여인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 당시 여자에게는 이혼할 수 있는 권리가 없었어요. 그렇게 본다면 그 사마리아 여인은 여러 차례 남편에게 버림받은 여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근동의 그 문화에서 성경 말씀을 해석하면 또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시 이혼의 주도권이 철저하게 남편에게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알고 본문을 접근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자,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자, 남편이 볼 때 여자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으면 아내를 이혼 증서를 써서 버려도 된다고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이 수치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수치되는 일에 대해서 수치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판단은 이 당시 사회의 철저한 갑이었던 남자 남편의 주관적인 판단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의 해석에 따라서, 의지에 따라서 여자의 어떤 행동이 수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당시 여자는 남편 없이 살 수 없었습니다. 사회 자체가 그랬어요. 남편이 없으면 어떤 법적 지위도 없기 때문에 혼자서 삶을 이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남자의 주관적인 판단에 따라서 여자가 순식간에 길거리에 내앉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당시 남자들이 정말 나빠서 조금만 아내가 마음에 안 들면 함부로 그냥 이혼 증서를 써서 버리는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런 사회에서 모세는 이혼 증서라는 일종의 브레이크 장치를 걸어서 이혼을 막고, 특별히 이 당시에 버려지면 혼자 살 수 없는 사회적인 최약자인 여자를 보호한 겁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이십사 장의 이 이혼 증서 규정은 이 당시 의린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었습니다. 여자가 간음한 것 외에는 이혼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자가 간음을 했다면 이혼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릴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냥 그런데 이 당시 남자들은 어, 이제 구약 주석, 주석이라고 볼 수 있는 어떤 미시나 자료에 보면은 여자가 접시깼다고 마음에 안 드니까 이혼 증서 써서 버린다든지, 아니면 길을 가다가 자기 아내보다 자기가 볼 때 더 예쁜 여자를 발견했다는 이유로 이혼 증서를 써서 여자를 버리는 일이 정말 많았다고 해요. 자, 그러면 그렇게 버림받은 여자는 어떻게 되는가? 그냥 한순간에 길거리에 내앉게 되는 이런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혼 증서 규정은 이혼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혼을 막기 위한, 함부로 증서를 악용했던 그 남자들에게 브레이크를 걸어서 여자를 보호하고 남자들이 악용하지 못하도록 막았던 그런 장치였습니다. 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상법 수업을 들었는데요. 근데 교수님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팔십 년대 후반에 재산 분할 청구권이 생겼는데, 재산 분할 청구권이 생기기 전에는 여자가 이렇게 남편과 이혼을 해도 남편으로부터 재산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어, 이게 사회적으로 자립하기가 되게 어려웠대요. 그런데 이 재산 분할 청구권이라는 게 생기면서 헤어져도 그래도 여자 혼자 자립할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장치가 생긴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이 생기기 전에는 여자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더 심했어요. 그러니까 이혼을, 여자는 이혼할 수 없었어요. 이 당시 사회에서. 당하는 겁니다. 그렇게 당하고 나서 혼자 살아갈 방책이 없었던 거죠. 여러분, 구약에 룻이 있잖아요. 룻과 나오미. 그들은 남편 없이 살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살아간 것이지만, 그리고 보아스를 통해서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들이 살았지, 그들은 그들 자신의 힘으로는 삶을 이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제 상황도 이렇게 약간 오버랩이 되는데요. 개척을 했잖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도움을 주지 않았다라면 저는 정말 개척을 할 수 없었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개척을 하게 됐어요. 그런 걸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는 빚진 자죠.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삶을 이어나갈 수 없는 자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여자들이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여자들을 이 당시 남자들이 이혼 증서를 악용해서 함부로 버리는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을 읽어야 됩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정리하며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세의 이 이혼 증서 규정은요, 이혼을 해도 된다는 게 아니라 이혼을 막는 장치이자 동시에 이 당시 약자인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남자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이 좋은 제도를 자기 마음대로 악용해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를 악용한 사람의 문제인 거죠. 여러분, 아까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질문을 했잖아요. 그들은 왜 질문을 한 걸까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궁금해서 순종하려고 질문한 걸까요? 순종하려고 한 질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문제, 문장인데요. 뜻이 있으면 길을 찾고요. 뜻이 없으면 핑계를 찾습니다. 벽이, 벽이 있고 상황이 막혀도 뜻이 있으면 어떻게든 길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길을 찾기 위해서 질문한 것이 아니라 핑계를 찾기 위해서 물은 것이죠. 이들의 모습 속에 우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이들의 모습은 말씀에 자신을 맞추지 않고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말씀을 왜곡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잠잠히 순종하기 위해서 길을 찾고, 그리고 우리의 욕망에 따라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겸허히 돌아보며 말씀에 순종하고자 애쓰는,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실 그렇게 몸부림친다고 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지만이 가능한 일인데요. 주 앞에 이 새벽에, 이 아침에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라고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어, 우리 욕망에 따라 말씀을 왜곡하지 않게 하소서. 말씀의 빛을 비추어서 돌아보게 하소서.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을 찾기 위해서 질문하지 않고 핑계를 찾기 위해서 질문하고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말씀을 왜곡했던 바리새인의 모습 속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연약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말씀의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말씀으로 우리 폐부를 비추는 것, 그것이 은혜이고 그것이 복입니다. 오늘 하루 그 복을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